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남 드래곤즈와 광주FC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은 리그에서 8위로 패패패무무 최근 5경기 2무 3패를 기록, 지난 서울 이랜드 1대1 무전 무승부를 통해 연패 흐름을 끊었다는 점은 긍정 요소입니다. 다만 직전 경기에서는 경남 2대2 무마전 무승부로 경기를 마치며 공식 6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초반 집중력 부재로 인해 선제 실점으로 주도권을 내주며 끌려다니는 경기 양상이 펼쳐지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와 반대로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선제 득점에 어려움이 없는 광주를 상대로 실점을 피하기는 어려운 환경입니다. 이장관 감독의 포부대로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단연 돋보입니다. 전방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한 활발한 패스 네트워크가 이루어지면서 공격 전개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으로 측면을 활용한 빠른 템포의 역습 전개와 유연한 연계 플레이를 통해 상대 수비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핵심 일선 발로텔리의 부상 복귀 이후 퍼포먼스도 준수한 편입니다. 이타적인 플레이와 함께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격 플랜은 측면 수비가 유독 취약한 광주를 상대로 한 골 정도의 득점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리고 광주는 리그에서 1위로 무패 승승승 리그 3경기 연이은 승리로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막강한 화력이 단연 돋보입니다. 앞서 치른 3경기 모두 대량 득점을 기록하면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입니다. 343 시스템을 기반으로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한 활발한 패스 네트워크로 상대의 측면을 허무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한 전방에서의 적극적인 압박 이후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 전개를 이들의 강점으로 하승운, 김종부, 마이크 구성, 일선 옵션들의 개인 전술과 이타적인 플레이 또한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전남의 불안한 수비진을 상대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이들의 단점은 명확한데 공격적인 경기 운영 탓 3선과 4선 간 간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의 역습에 대한 확실한 대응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수비 라인의 느린 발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빠른 템포의 역습 전개와 측면에서의 활발한 패스 네트워크를 시도하는 전남을 상대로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원정 불리를 안고 있으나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을 갖췄으며 리그 3경기 연이은 승리로 기세마저 상당합니다.
막강한 화력을 앞세워 꾸준히 득점에 성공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수비 상황에서의 불안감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전남을 상대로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